자, 좌대석 하나 갈게요. 좌대 잘 깎여있죠. 이거 딱지 하나 갖고 그런데 닦으면 이게 아주 좋아요. 자, 일단 삼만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오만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밑자리가 안 좋아서? 아, 그래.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이쪽 돌 치고 진짜 돌 잘 생겼네, 그죠? 예, 아주 좋죠. 기상도 좋고, 색깔도 좋고, 전체적으로 아주 쫙 걷어 올렸네. 예. 자, 일단 오만, 십만 갑니다. 돌 좋아요. 자, 십만. 자, 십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호호. 자, 십오만. 눈이 갔나? 이거, 이거 십오만 안 되니? 아, 니 거 아니야? 자, 십오만. 자, 십오. 십만. 십만. 낙찰. 싸게 사서 또 없어. 자, 잠깐 있어 보세요. 아니, 잠깐 있어 보시라고. 다 된 거예요. 뭐 빨리 얘기를 해야지. 자, 그래. 자, 옥석 하나 갈게요. 옥석. 예. 그쪽 말로는 쭈릉비라 그래요. 쭈릉비. 자, 일단은 우리가 미국 같은 데 가면 볼 수 있죠. 자, 뭐, 왜요? 자, 일단 이십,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만. 자, 오십에 칠십만 갑니다. 칠십에 구십만 갑니다. 자, 구십만. 자, 구십. 자, 구십만. 구십에 백만 갑니다. 자, 백만. 자, 백. 자, 백만. 최고 구십만. 그러면 백, 백이요? 예. 자, 백, 백십만 갑니다. 백이십만 갑니다. 백삼십 갑니다. 백삼십. 자, 백삼십. 자, 백삼십만. 최고 백이십만.
자들 어제부터 와갖고 물밥 사 먹어가면서 이틀을 기다렸는데 몇 개는 다 똑같아요. 그걸 깨주면 자, 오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에 구만 갑니다. 십이요? 십에 십이만 갑니다. 이게 돈이 좋은 건 나와요. 자, 십이만. 자, 십이. 열둘에 열다섯 갑니다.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최고 열두만. 어? 네 거요? 그 코를 불러주고 가든지 해야지. 얼마? 자, 십오만. 자, 십오만까지. 자, 십오만. 자, 십오. 돈이 어디 갔어? 물건 갖다 놓으라 그래. 준비하라고. 얼른 치우고. 왜냐면 시간이지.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만. 대만도래요. 자, 일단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없으면 유찰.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 이만. 자, 없으면 유찰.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없으면 유찰. 자대가 제 자대가 아닌 것 같아요. 맞나? 꼭 튄 게 아니라 이건 제 자대가 아니네요. 이거 자대가 제 자대, 아, 잘못 붙였나? 아우, 뭐, 이거, 이거 어떻게 해서 자대가 이게 맞아? 이 자대가 제 자대가 아니에요. 네, 이래도 안 맞고 저래도 안 맞는 게 제 자대가 아니죠. 자, 일단 바닷도래. 자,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용석 갈게요, 용석. 자, 자대가 조금 상했는데, 예. 자대는 수리해야 돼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오만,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찍어주면 고마워. 칠에 구만 갑니다. 자, 구만. 자, 구. 자, 구만. 최고 칠만. 예? 최고 칠만. 예? 예? 칠만. 칠만 누구예요? 예. 아니요. 아, 자대가 이래 돼갖고 가서 붙여야 돼요, 형님.
이건 누구 거예요? 이건 누구 거예요? 예. 이거 절단이죠? 자, 점촌 마고로 마고로 콘 마고로 돌이라 이런 것들은요. 자, 일단 자대가 절단이래요. 자연 같으면 돈 좀 나갈 돌인데 절단이래요. 삼만 갑니다. 석질이 워낙 좋으니까 이런 거 봐도 돼요. 자, 삼에 사만 갑니다. 자, 사만. 투가 아주 좋아요. 자, 사만. 사만 오만. 오만 육만 갑니다. 자, 육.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최고 오만. 낙찰 갑니다. 성호씨. 저거 갖다 갖다 주세요. 봐봐요. 갖다 올려놓고 물 뿌리면 나와. 끝으로 보라고요. 예. 아니야. 아, 강원도 돌이구나. 자, 이거 절단이에요. 절단인데 강원도 돌이네. 칠보하고 같이 섞여 있어요. 근데 왜 강원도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의성 뭐 여러 군데서 나와요. 그러니까 돌은 국내 돌이다. 아니, 임계는 이거 안 나와. 호, 이 호박 꼈는데 여기다가. 일주일을 나는 더 오래 살았어. <laughs> 자, 일단 그건 다 장난이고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오만에 십만 갑니다. 자, 십만. 단위 아주 좋아요. 자, 십, 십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야, 이걸 십에 잘 어떻게. 자, 십오만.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십오만. 자, 십오. 아무튼 안 주는 걸 어떻게 내가 마음대로 합니까? 자, 십오만에 가고. 자, 십칠만 갑니다. 자, 십칠. 자, 십칠에. 아, 진작 좀 하지. 자, 십구만. 자, 십구. 최고 십칠만. 자, 십칠만이면 또 갖다 주세요. 그냥 거기다 놓으세요. 거기다 놓으세요. 이 무거운 일권. 그 뭐.
아빠, 아빠 용돈. 아빠, 만 원짜리 주세요.
자, 바닷돌이고요. 자, 돌이 좋으네요. 사이즈 좋고. 자, 일광돌인데 자대가 옛날 돌로 잘 되어 있어요. 아주 좋아요, 돌은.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칠만 갑니다. 십만 나오고. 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만. 십오 두 번 나오시고. 자, 십칠만 갑니다. 자, 십칠. 자, 십칠만. 십칠에. 자, 십구만 갑니다. 자, 십구. 자, 십구만. 자, 십구. 자, 십구만. 최고 십칠만. 자, 자연석이에요. 돌이뻐. 자, 이건 갖다 주든지 해야지. 어디 갔어? 자, 일단 오만, 십만 갑니다. 자, 십만. 자, 십. 제가 찍고 들어갔어요. 자, 십에 십오만 간다. 하루 한 개 놔도 사야죠. 자, 십오만. 십오. 자, 십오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최고 십오만. 얼마까지? 그렇지. 돌이 어쩐지 좋아요. 이런 돌들은 인정해주고 사야 돼. 이런 것들은요. 그죠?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들어도 지금 주가 막가야. 이십오만. 이십일에. 싸게 중개한다. 그게 이런 돌들은요, 놓치기 아까워서 그래. 얼파가 한 개도 없어요. 돌에 파와 얼이 있으면 안 돼요. 자, 이십이만. 아, 또, 또 따라오네. 자, 이십오만. 딴 사람 또. 자, 이십오. 자, 이십오만. 안 되겠다. 욕심이 많아갖고 야가 안 되네. 이십오만. 자, 이십오만 나왔어요. 어, 복병이 나타났어. 자, 이십칠만. 팔아야지, 장사는. 자, 이십칠. 시간 없어요. 빨리빨리 해서. 자, 이십칠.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만. 이십칠 나오시고. 자, 이십구만. 자, 이십구만. 잘생긴 거죠. 자, 이십구. 사셔요. 이십구만. 자, 이십구만 나왔어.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이십구만에 낙찰. 갖다, 갖다 드려요. 야, 간 크게 먹어야지. 이런 걸 안 먹고서는 이런, 에휴, 장사가. 난 내가 사고 싶은데 내가 못 사서 솔직히 말을 못해서 그렇지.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옥석인데 맑아요. 자, 일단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투 있는 거 알아요. 자, 이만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이만 드려. 낙찰 갑니다. 자, 쪼꼬 하나까 도아리 거예요. 자, 출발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삼만. 자, 삼. 자, 이만에 낙찰. 자대값을 그냥 주는 거예요. 저기 어린애기 하나 갖다 줘. 안 창피해. 괜찮아. 와, 괜찮아.
음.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석질이 아주 좋아. 이만, 이만에 삼만. 자, 삼, 삼만, 사만. 자, 사. 자, 사만. 자, 사. 삼만에 저 애기한테 양보하지. 자, 삼만 원에 저 애기 갖다 줘요. 낙찰. 꿈나무잖아, 꿈나무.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만에 삼만. 자, 삼. 자, 삼만. 최고 이만. 낙찰 갑니다. 오만, 육만 갑니다. 자, 육만. 자, 육. 자, 육만. 자, 육. 육만, 칠만. 자, 칠. 자, 칠만. 최고 육만. 낙찰 갑니다. 자, 폭포석 하나 갈게요. 이렇게. 자, 일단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삼만이요. 자, 삼, 삼만이요. 자, 삼만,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자, 사. 자, 사만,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최고 사만. 자, 사만에 저 선생님한테 낙찰 갑니다. 갔다. 구도는 참 좋다. 석질이 그랬는데 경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생겼네요. 이런 경들이 우리가 보기 힘든 경들이라 석질이 떨어져서 그런데 입경으로서는 아주 잘 나왔어요. 우리가 전형적인 섬으로 볼 수 있는 건데 바닥을 볼게요. 근데 바닥을 약간 손봤네. 예. 미안합니다. 난 바닥도 진짜인 줄 알았어요. 자, 일단 삼만 갑니다. 남 붙여도 돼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삼만 사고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자, 사. 자, 사만. 삼만 하나 들어라. 자른 건데. 삼만 낙찰. 아, 그냥, 그냥도 자연이요. 자, 삼만 낙찰 갑니다. 자, 일단 옥석인데 이거는 먹어야 될 돌 같으네요. 자, 제가 오만 찍고 들어갔어요. 자, 오만에 칠만 갑니다. 이거 힌트예요. 자, 칠만에 구만 갑니다. 자, 구. 내가 팔만 내가 들었어요. 자, 십만 갑니다. 자, 자, 십에 나좀 먹고 삽시다, 형님. 자, 십에 십이만 갑니다. 자, 십이. 자, 십이만. 자, 십이. 예, 십이에. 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에 십칠만 갑니다. 자, 십칠. 자, 십칠. 십, 예, 십칠 나오시고. 자, 십구만 갑니다. 자, 십구. 자, 십칠까지. 예? 이십 나오시고. 아, 자, 이십이만 갑니다. 자, 이십이. 자, 이십이만. 자, 이십 최고가 나왔어. 돌 진짜 잘 사셨네. 야, 이걸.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돌들은요, 돌 좋은 돌이에요. 아, 그냥 올려. 뺄 게 어디지. 자, 수문경이에요. 수문경. 그죠? 이렇게. 이거 자연 아니죠? 예, 바닥 아니에요. 여기 자연 아니에요. 제가 왜냐하면 팔려서 자연 아닌 거 빠꾸 들어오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잘생겼어요. 그런데 자연이 아니라도 십만 갑니다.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에. 그럼 제가 이십오만 찍고 갈게요. 나도 한번 먹어야 돼요. 자, 이십오만에. 자, 삼십만 갑니다. 자, 이건 실화예요. 자, 삼십만. 자, 삼십. 돌이 이런 경이 나오기가 어려워요. 자, 삼십만. 자, 삼십. 이십오만. 자, 이십칠만. 자, 이십칠. 자, 이십칠만. 이십칠만 나왔네. 이십칠. 낙찰. 아, 잘 사셨네. 늑팩이 아니라 이런 거는요, 놓는 게 자리라 이런 거 사야죠. 정말 이 수마가 안 나온다니까. 칼라하고요. 정말 잘 사셨어요. 낙찰. 다 됐어요? 이건 누구 거예요? 자, 이건 뭐예요? 자, 이것도 자연이 아니네요. 이거는 콜가 있어요? 자, 일단 십만. 자, 십. 십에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자, 이십만. 자, 이십. 이십. 얼마까지? 그지? 얼마까지 얘기해? 한다고 안 한다고? 자, 이십만 낙찰. 돼도 되지? 응. 응. 자, 다음.